어떻죠?
오늘도 수원은 또 따따블로 <laughs> 반응이 뜨거운데요?
이 시간만 기다렸어요.
아, 동규 형님의 뜨거운 지수 한번 표현해 주시죠.
잠깐만, 니네가 더 뜨거워. 잠깐만.
아, 진짜?
자, 이제 수원 팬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.
잠시만요. 이건 좀 준비가 필요합니다.
오케이.
형, 아니 너무
야, 해야 될 것 같아.
격정적이다.
거의 지금 3도 화상을 입은 것 같은데요, 지금.
쓰러지겠어요, 형.
이게 호랑나비 춤이라는 거야. 아니?
아, 알아요, 그거.
<laughs>
김흥국 선배님의 호랑나비요?
안 해.
아, 저도 압니다, 형.
알죠, 알죠, 알죠. 그럼.
오. MZ 세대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그러니까 오늘 수원이 왜 이렇게 낯설지가 않지? 나만 그런가요?
아, 저도 낯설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요.
많이 와본 것 같아요.
일칸토를 부르는데 지금 모든 곡을 지금 부를 때마다 굉장히 좀 벅차요. 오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<laughs> 특별하게 의미를 부여한 건 아닙니다. 여러 콘서트들이 다 저희들한테는 특별한데 오늘 또 저희 포르테나에서도 그렇고 우리 리베란테에서도 막둥이들이 울었잖아요.
우리 귀여운 막둥이.
그러니까 귀여운 우리 막내들이 눈물을 보이는 바람에 진짜 우리 형들은 눈물을 보이는 일 없도록 꼭 주의를 해주세요.
건조해가지고.
네. 또 수원에 처음 왔으니까 저희도 정식으로 한번 인사를 올려야죠.
좋습니다.
네. 또 많이 언제나 됐죠.
어떻게 준비됐죠? 이제 이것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, 형.
그러네.
네.
다음 주가 끝이네.
우리 또 힘차게 한번 해볼까요?
파이팅 넘치게.
오케이, 좋아요. 좋아요.
좋아요.
준비됐죠?
네.
네.
안녕하세요! 저희는 일칸토팀입니다!
일칸토팀입니다. 어? 이 조합은 처음인데?
뭐지?
이 조합은 처음인데?
아, 난 가위 낼까 막 고민하다가 타이밍 놓칠 뻔했어.
그러니까 오늘 나도 순간 가위를 내야 되나?
아니 사실 지금 인사가 중요한데 막 지금
승원이 형 통했어.
네.
가위바위보 이기려고.
그러니까요. 이게 어느 순간에 맞아.
우리 또 경쟁 형제잖아. 경쟁 형제.
아, 형 우리는 패밀리죠.
패밀리.
형제죠 또 우리 형제.
우리 형제도 패밀리예요.
한 지붕 한 가족입니다, 저희.
<laughs> 아니 어떻게 뭐 수원에 뭐 좋은 기억이나.
네.
저는 사실 수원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아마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머릿속에 떠오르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
네.
아, 수원 왕갈비 통닭.
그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그 멘트 있잖아요.
잘하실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해주세요.
어느 영화에서 나왔죠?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. <laughs> 괜찮죠? 연습 하나도 안 한 걸 갑자기.
좋았어요. 좋은데요?
네, 수원하면 딱
아, 사실 제가 들어가기 나올 때 수원 왕갈비 통닭 어때 형?
네.
네, 이렇게 키워드를 던질 때 갑자기 내가 할게 내가. <laughs> 그래서 근데 이렇게 잘할 줄은 몰랐어요. 주길 잘했다.
그러니까요. 아까 연습
진짜.
근데 왕갈비 통닭이 뭐야?
그게
그 영화에서
Germany, Germany 이해
Germany, welcome
He is Canadian.
부탁드려요.
He is Canadian.
style.
외국인 Germany예요.
Please understand. He is Canadian.
Germany.
Germany는 안 왔어요. 수원갈비, 왕갈비.
그러니까 이게 극한 직업이라는 영화 프로그램.
Coming from Canada, right?
갈비하고 통닭 같이 있는 거예요?
그래서 승원이가 형 때문에 설명해 주려 했는데 형이 갑자기
네. 끊겼어요. 흐름이 끊겨버렸어요.
설명해줘. 미안해, 미안해.
Please,
해.
네?
승원 해.
continue.
아, 이게 그러니까 극한 직업 다들 보셨죠?
봐봐요, 형. 왜 몰라?
아, 영화요?
천만 영화.
아, 영화 천만 영화.
얼마나 이게
제가 TV를 안 봐요.
그거는 TV에서 하는 건 아니고 영화관.
영화관.
테레비 아니었어요?
야, 우리 형 그만 보라세요.
영화관.
같이 가야겠다. To the
지금은 봐요, 형.
지금은
그래서 설명 끝난 건가요?
네? 다 아신다니까요.
아, <laughs> 아니 여기 모르시니까 모른다고요.
네. 아, 아니요.
그래서
끝나고 가서 꼭 봐요.
알겠습니다.
근데 보면 이해가 될
재밌습니다.
네, 바로 보겠습니다.
거예요. 워낙 그 영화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를 맡고 있습니다.
네.
수원이가.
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. 넷플릭스.
어, 진짜?
응.
근데 저희 정말 수다맨들이네요.
아니 근데 네,
수다맨들.
죄송합니다, 제가.
너무 저희끼리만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 다음 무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
그러니까요.
넘어갑시다.
네, 자 이제 다음 무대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신 두 곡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지금 바로요 또?